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퇴근을 했고요. 남자친구랑 오늘 저녁을 같이 먹을 것 같아요. 아, 아유. 근데 아직 뭘 먹을지 결정을 못했어요. 오늘은 상무님이 내일 출장을 가시고요. 금요일, 아, 목요일까지 갔다가 이제 금요일날 돌아오시, 다른 데에서 이제 일정을 보셔서 오늘 상무님한테 인사를 드렸는데 오늘 수요, 오늘 화요일이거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뵙겠다고. <laughs> 너무 약간 긴 여행. <laughs> 아, 뭐 먹지? 뭐 먹을지 고민 중이에요. 마음은 냉면인데 좀 채기가 있긴 한데 원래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원래 체하면 더 먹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아까 점심 때도 되게 허겁지겁 빨리 먹어가지고 체했어요. 일단 남자친구를 기다려 가봅니다. 덕살. 저 곱창이랑 스타벅스 와서 음료 디저트까지 먹었는데 못 찍었어요. 근데 남자친구, 남자친구 있습니다.
뭐 하신 거예요, 안 찍고?
아, 까먹었어요.
어? 먹느라 정신 팔려가지고 이거.
맞아요.
당신은 참된 유튜버가 아닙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오늘 깐다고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많이 까? <laughs> 아이고.
어? 그냥 괴롭히고 싶어 그냥.
어이없어. 이제 집에 가요, 저희. 진짜 오늘 기록 따위 일도 없다. 여러분, 저는 티 입고 밑에 추리닝이랑 운동화 신고 지금 동네 공원에 운동하러 나왔어요. 제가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곱창이랑 디저트를 먹었는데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어가지고 소화가 되고는 있는 것 같은데 아, 오늘 뭔가 매운 것만 계속 먹어가지고 배가 아파요. 그래서 일단은 배가 부르니까 그냥 스트레칭 같은 거 하면서 운동을 좀 하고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운동하니까 되게 좋아요. 약간 사람도 없고 편안해서 일찍 일어날 수만 있다면 아침에도 운동을 해볼까 방금 그 고민을 하다가 영상을 다시 켰습니다. 오늘 뭐 먹은 것도 안 찍고 이래가지고. 여러분, 저는 피크닉 매트를 샀어요. 이거 주호테크? 거기서 샀는데 아, 이만 삼천구백 원인가? 그래서 이렇게 에코백이랑 매트까지 이런 줄무늬 매트를 샀는데요. 어, 불을 켜니까 좋군. <laughs> 이런 모양이에요. 저 라지 사이즈라고 하는데 에코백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냥 돗자리가 아닌 척하면 되고, 되니까 좋고요. 사이즈를 한번 펴보겠습니다.
야, 공원이 좋고 하고 가서 공원에서
사이즈 이만해요. 완전 큼.
야, 이게 참.
왜, 왜, 왜? 요즘 이런 게 유행이야.
이게 애들 보고 살아. 우린
이거 저는 모눈종이를 선택했지만 다른 것도 있긴 한데 그냥 이렇게 무난무난해서 샀습니다.
너무 이쁘네.
엄마 누워주시겠어요? <laughs> 성인 두 명은 아주 거뜬히 들어갈 수 있는.
안 했어.
이거 뭐지? 이거 키재도 되겠다. <laughs> 모눈이라서.
너무 이쁘다.
여러분, 저는 퇴근했습니다. 오늘도 시간이 안 가더라고요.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시간이 안 가고 있어요. 아니, 여기가 많이 나네. 여드름이 원래 여기가 많이 났는데 여기가 나고 각질 제거를 오늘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수요일이어가지고 또 곱창 이모님 오셨어요. 근데 저는 집에 가서 물냉면을 먹으러 가기로 했기 때문에 물냉면을 엄마가 해준대요. 물냉면을 먹으려고 합니다. 엄청 먹어야지, 엄청. 물냉면, 물냉면 거렸어요. 그리고 물냉면을 먹고 또 오늘 운동을 갈 겁니다. 아, 곱창 냄새. 아, 진짜 곱창. 이번 주 토요일 날 먹는 파티 하거든요. 그거 먹을 때 곱창 사 먹어야겠어요. 와, 곱창. 왕 땡겨 곱창. 왜 이렇게 오늘 추워?
오늘도 운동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엄마랑 나왔어요. 껌껌하지만 밀어야 돼. 오늘도 운동 화이팅!
화이팅!
<laughs> 운동 끝났습니다.
랄라.
<laughs>
몸도 마음도 가볍해졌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왜 엄마가 <laughs> 아, 너무 웃겨.
왜요?
나보다 오히려 약간 주변 사람들이 더 열심히 말해주는 그렇습니다.
상쾌한 저녁입니다.
이제 씻고 자야죠. 아! 어.
잠도 잘 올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저녁 운동 한번 해보세요.
엄마 룰루래 룰루. 아, 안녕. <laughs> 안녕. <clears throat> 출근 중입니다. 목소리가 아직 잠겨있고 저는 화장을 회사에서 하기 때문에 완벽한 쌩얼이. 회사 근처에 가면 마스크 써요. <laughs> 너무 창피해서. 오늘은 화이트룩에 청바지, 여기 갈색 플랫 슈즈 신었고요. <laughs> 데일리 룩 맨날 촬영하는 것 같다. 오늘도 상무님이 안 계시긴 한데 어, 오후에 오실지 말지 모르겠고 오늘은 밖에서 점심을 먹는 날이라서 점심 때 보겠습니다. 빠용! 저는 회사 근처에 영어 학원에 오늘 등록을 했고요. 오늘은 무료 특강이 있어가지고 오늘 한번 처음으로 특강을 들어보게 되었어요. 아마 수업을 외국인분, 원어민분이 해주실 것 같긴 한데 오늘 한번 처음 강의 들어보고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코에 끼네. 오늘은 근데 배가 안 고파가지고 밥 안 먹고 왔고 그냥 물이나 먹으면서 오늘 이거 듣고 어, 좀 이따가 후기를 꼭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저는 수업도 득, 아, 등록도 하고 오늘 비즈니스 콜 관련해서 무료 특강이 있어가지고 콜을 들었어요. 근데 되게 처음 본 사람들이랑도 얘기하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는데 되게 재미가 있었어요. 확실히 정말 진짜 그냥 회화 쪽으로 하는 것도 있고 좀 회사 관련돼서 배우는 표현들이 있다 보니까 되게 재밌었어요. 정규 수업도 좀 재밌었으면 좋겠다.
일단 이렇게 지금 끝났고 집에 가가지고 어, 운동을 할 준비를 하고 운동을 하러 갈 것 같아요. 오늘 뭔가 소화가 안 돼가지고 오늘 저녁 아직 안 먹었는데도 배가 아직 안 고프거든요. 그래서 그냥 운동을 하면서 소화를 시키고 끝낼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운동을 왔습니다.
네, 어제랑 똑같은 멤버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잘하냐? 아, 오늘 눈이 왜 이렇게 붓냐? 아, 미치겠네. 오늘도 동네를 한 바퀴 돌고 한 삼십 분간 빠르게 걷는 운동을 하고 옵시다.
알겠어요.
안녕. 엄마가 베란다에 상추를 키워가지고 아, 아야, 아야. 상추를 따라고 해서 상추를 따보겠어요. 근데 어두워서 진짜 안 보이네.
그러니까 후레쉬를 비춰야지.
그냥 따면 되나?
응.
이렇게 따? 그냥 이렇게.
응, 아니, 가만있어. 고기 따는 거 아니고, 난 가야 거 따야지. 요거.
응, 한번 엄마가 시범 보여줘.
밑에 거 따야지.
이런 거? 밑에 거?
응, 끝에요. 따는 것도 어렵더라고. 어, 그렇게.
그리고 이것도 또.
응.
헤헤.
응.
수확물. 어, 은근 많은 것 같은 이 느낌. 유기농.
응, 이런 있어.
근데 확실히 상추 냄새가 되게 강한 것 같아.
응. 그리고 건강한
맛있었어. 맞아.
이런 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토요일이고요. 오늘부터는 영어 학원을 제가 환불을 해가지고 오늘 안 가게 돼서 늦잠을 좀 자려 했더니 어, 어제 제가 커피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잠이 안 와가지고 새벽 다섯 시에 잤는데 아홉 시에 일어났어요. <laughs> 네 시간밖에 안 잤는데도 멀쩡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집에서 밥 먹고, 아우 마이 갓. 집에서 밥 먹고, 어, 편집 좀 했는데, 아, 그냥 몸이 또 찌뿌둥해가지고 운동을 나갔습니다. 운동을 하러 가봐야지. 오늘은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요. 어, 여러분, 제가 운동하려고 하는 곳에 약간 어린이집 운동회 같은 거를 하나 봐요. 허허, 운동을 할 수 있을까?
공원에 왔어요. 다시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근데 확실히 어, 밖에서 운동을 하면서 좀 뛰어주고 이러니까 정말 확실히 기분 전환이 엄청 돼요. 그럼 운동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오, 여기는 주말 농장을 해가지고 이게 막 가꾸시고 계시네. 운동 시작! 맛있다!
와서 먹어, 이쁘다.
아, 역시 역시 많이 될 줄 알았어. 이거 봐.
일로 와서 먹어.
벌써 토닉워터 네, 네 개 썼, 네 개 썼어.
가서 또 사왔지 뭐. 편의점 코앞인데.
아,
그러네. 토닉워터 금방 맛있다.
토닉워터 마, 금방 써요.
누가 안 온 거야? 근데 왜 처음에 아홉 명이었어?
그러니까.
두 명이 안 왔잖아.
두 명 누구지?
저희 저희 형과
최진성은 못 오고. 케이크 우리가 사왔다.
싫은데?
잊지 말고. 아 뜨겁니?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
이때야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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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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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살렸어, 살렸어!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다음에는
야 이거 심지도 없어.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됐어 됐어. 축하합니다. 뭐라 뭐라 뭐라.
오!
자,
야, 다음엔 꺼지지 않는 촛불로 사와라.
아, 그래야겠다, 진짜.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아, 힘들었다.
자, 야 일단 이거부터 먹자.
개뜨거.
그래, 먹어 먹어.
버리고 가는 게 아니라.
아, 생각보다 예쁜 게 안 나와.
잘 갔다 오고 잘 살고 행복 행복해.
근데 뭐 하고 있을 건데?
나 나 클럽 가서 놀고 있어.